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자동 변속기, 즉 미션 오일 교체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번 시간에 우리가 엔진 오일을 같이 갈아봤죠. 이것은 전번 시간에 우리가 갈아봤기 때문에 색깔이 매우 노랗게 양호하죠. 현재 이 자동차는 75,000 정도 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션 오일 색깔이 갈색, 진한 갈색으로 매우 상태가 나쁩니다. 현재 원래는 포도주 색깔이 나야 좋죠. 빨간색. 그래서 드레인, 그 폐유를 드레인하기 위해서 볼트를 풀어봅니다. 볼트는 17mm 복살입니다. 볼트를 풀기 전에 약 80도 가까이 미션을 충분히 데워주셔야 합니다. 그런데 저는 살짝만 데워줬습니다.
아이고, 안 풀리네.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풉니다. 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데.
규격은 같습니다만은 17mm로 근데 왼쪽에 미션 오일 쪽이 약간 짧아 보입니다. 그리고 긴 놈이 엔진 오일 드레인 볼트가 되겠습니다.
미션 오일 게이지 구멍에 깔때기를 꼽습니다. 오일 주입 시 매우 천천히 나누어서 넣어주셔야 합니다. 잘못 오버플로우, 즉 넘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흘리는지 안 흘리는지 밑에 이렇게 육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일은 엔진 오일과 마찬가지로 이 영상과는 달리 영상은 조금 빠르게 넣습니다. 그리고 배속이 조금 빠릅니다. 천천히 나누어서 시간을 두고 넣어 주셔야 됩니다. 각 레인지를 P, R, N, D 전부 한 번씩 적셔줍니다. 단수를 변경해 줍니다. 도로를 달려가면서 최대 80km 이상까지 한번 달리면서 모든 레인지를 다 넣어보고 미션 곳곳에 엔진 곳곳에 오일을 헹궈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토크 컨버터까지 헹궈내야겠죠. 이렇게 신호 대기일 때 기어 단수를 곳곳에 다 넣어봅니다. 네, 부들부들하네요. 네, 느낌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부들부들합니다. 다 넣어봅니다. 이렇게 엔진하고 미션을, 엔진의 동력을 미션에 전달해주는 컨버터 그쪽에 가장 많이 고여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여기 미션을 곳곳을 충분히 순환시켜 줍니다. 이것은 정차해 놓고는 할 수 없는 것이죠. 신유 주입하고 주행을 생략했을 때 수일 후 점검해 보니 오일 색깔이 갈색일 때가 있습니다. 그러니 주행은 필수. 이렇게 드레인식이 순환식보다 오히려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폐유를 빼고 신유를 넣고 최소한 2회 정도는 도로 주행을 해 주시는 것을 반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미션 오일량 체크 방법입니다. 미션 오일 체크는 엔진 오일과 다르게 엔진을 켜놓고 시동을 켜놓고 그 상태에서 측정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빨갛게 된 H 구간 홈 두 개가 있죠. HOT라고 잘 안 보입니다만 그 중간에 와 있으면 됩니다. 그리고 냉간 시에는 C cold 홈 두 개가 있습니다. 밑부분에 그 중간에 와 있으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